소개를 해드릴게요. 가나안 땅의 경계를 정하는 출애굽기 23장 31절에 보면은, 예? 출애굽기 23장 31절에 보면 가나안 땅의 경계를 정하는 데 있어서 홍해 바다에서 브레셋 바다까지, 브레셋 바다라는 건 지중해를 얘기합니다. 홍해 바다에서 브레셋 바다까지 경계고, 강에서부터 광야에까지, 강이라는 거는 유프라테스 강을 말하는 거예요. 그 광야까지 경계를 정한다. 이 광야라는 건 바란 광야를 얘기하는 겁니다. 바란 광야. 그런데 만약에 홍해 바다를 여기로 가정한다 치면은 가나안 땅의 경계가 여기 다 들어가 버립니다. 다 들어가 버려요. 가나안 땅의 경계 자체가 말이 안 돼요. 여기로 홍해 바다를 측정하면 그대로 딱 맞아 떨어지죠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, 열왕기상 9장 26절에 보면 솔로몬 왕 때 에돔 땅 홍해 물가, 에돔 땅 홍해 물가 엘롯 근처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지었다라는 얘기가 나와요. 자, 그러면 에돔 땅, 에돔이 어디예요? 다 배웠죠? 에돔이 어디예요? 에돔이 여기입니까? 에돔 여기잖아요. 에돔은 여기예요. 모든 학자들이 다 인정을 하고 에돔은 여기예요. 이스라엘 하고 요르단 그쪽에 있는데 사해바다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라바 밸리 있는 무시무시한 밸리 있는 그쪽에 살던 데가 세일산이 있는 곳, 세일산이 있는 곳 거기가, 예.
Come